저희가 한복 전문가를 만나서 좀 더 자세하게 그 특징을 들어봤습니다. 영상 보시죠. 오, 누굴 만났을까요?
이 한복은 어쨌든 실크 100%고요. 이거 지금 한국에선 이렇게 만들어라 안 만들 수는
박술녀 디자이너시군요.
선생님이시다.
있겠는데 웬만큼 돈 200, 300 줘서는 이걸 만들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반짝반짝한 이 스판글이 다림이나 인두로 이거를 콕 찍어서 이 넓은 치마에다 다 찍으려고 그러면 이거 한 4-5시간 찍어야 돼요. 그게 복자를 여기다가 금박으로 이렇게 쓰고 이게 붓으로 일일이 다 선을 그었잖아요. 얼마나 공을 들였겠어요.
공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다는 박술녀 선생님의 평가가 있었는데 어떠세요?
네.
이렇게 평을 받아보신 건 처음이시죠?
네, 저 처음인데 정말 정성이 담긴 옷이구나 생각하고 더 오랫동안 간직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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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사실 이게 한복을 입고 공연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닌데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북한의 평양에 가서 단독 공연을 하셨고 그 당시에 입었던 한복입니다. 과연 어느 정도의 가치가 있을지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감정을 좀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
네, 그 전에 막막하시죠? 우리 전문 감정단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힌트를 준비했다고 합니다. 자, 김원식 전문위원님.
네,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제가 한 가지 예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방탄소년단이 그 주인공인데요. 2020년에 방탄소년단이 다이너마이트라는 곡을 발표를 합니다. 이 곡은 유튜브에서 조회수로 19억 회를 기록을 했거든요.
네.
근데 K-팝은 뮤직비디오를 만듭니다. 거기에 이제 의상이 있겠죠. 그 의상이 경매에 나와서 16만 2,500달러에 판매가 됐는데 이거는 결국 우리 돈으로 2억 2천만 원 정도 된다는 기준이 있습니다.
아, BTS의 뮤직비디오 때 입었던 의상이 2억 2천만 원. 근데 BTS도 정말 대단한 가수지만 사실 엄청난 또 선배님이시잖아요.
네.
연차가 또 오래되셨고 북한 가서 또 역사적인 의미가 또 있는 의상인데 더 높은 감정가가 좀 나오지 않을까 저는 조심스럽게
그렇죠. 그렇죠. 네.
네.
생각을 합니다. 그러면 하나의 힌트를 좀 더 들어보도록 하죠.
네.
김영애 전문위원님.
네, 미국의 레전드 팝 가수 하면 떠오르는 분이 있지 않으신가요? 네, 마이클 잭슨이죠.
와.
네, 마이클 잭슨이 1987년부터 89년까지 미국에서 처음으로 솔로 투어를 할 때 그 배드 공연에서 입었던 재킷이 있습니다. 그 재킷이 경매에서 29만 8천 달러, 한화로 약 4억 1천만 원에 팔린 기록이 있습니다.
와.
사실 저는 그 정도는 돼야 된다고 봐요.
아니.
네.
선생님 자신감을 가지세요.
선생님,
아니요.
네.
저에게는 선생님이 너무 월드스타세요.
아니에요.
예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이렇게 예시를 저희가 들어드렸습니다.
네.
최고가가 4억이었고요. 최저가를 2억. 요 정도 생각을 하셔서 김연자 선생님의 이 시그니처 과연 어느 정도의 가치가 있을지 감정가를 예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.
자, 백인의 국민 감정단은 얼마를 예측하실지 좀 궁금한데요.
이 공연의 완성도를 결정짓는 수많은 요소들이 있습니다, 여러분. 그중에 무대 의상이 차지하는 비중 결코 무시할 수 없습니다.
그럼요.
자, 대한민국 가수 최초 평양 단독 공연이라는 역사적인 순간에 입었던 세상에 단 한 벌뿐인 한복. 과연 김연자 선생님의 이 시그니처의 가치는 얼마일까요?